조용식입니다. 오늘은 방내도 마산 가고파 수산시장 상인회장님 모시고 우리 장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산 가고파 수산시장 상인회장 박내도 여러분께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요즘 그래 날씨가 바짝 더웠는데 오늘 새벽에는 좀 나름대로 날씨가 좀 쌀쌀한 느낌도 들던데 어떻습니까?
네, 날씨가 요 며칠 근간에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아주 막 상큼한 기분도 들었는데 오늘따라 유달리 또 굉장한 선선한 바람도 불고 습한 기운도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날씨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장마 때 타 지역과 달리 우리 마산은 그렇게 큰 피해는 없었다 아닙니까, 그지?
예. 예, 우리 마산은 항상 그래요. 복받은 도시입니다.
그래 옛날에 매미하고는 엄청나게 피해를 받지 않습니까?
예. 매미 그때는 굉장한 전국에서 가장 피해가 많이 받은 사례인데.
예. 그러니까 인명 피해도 많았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곳이 마산 앞바다, 그러니까 방지언덕 수변공원에서 지금 그 앞에 마주하고 있는 곳이 지금 낭만굴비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합포 수변공원. 예.
이 참 경치를 좋은데 제가 방송 때문에 나중에 이 영상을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거꾸로 착 돌리면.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박 회장님 만나고 한 거는 민생 쿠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평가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민생 지원카드. 예, 예.
예, 쿠폰.
예.
그래서 보수들은 이 민생 쿠폰이 무분별하게 정부에서 이렇게 예산을 이렇게 폭탄을
그렇죠. 이제 그런 말씀들이 많지.
하고 쏟아붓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그 시장에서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이 민생 쿠폰이 이번에 우리 전통시장에서 영향, 효과.
주는 그 효과, 영향. 그게 이제 서로 입장 차이가 많이 있겠지만은 저희들이 시민이나 우리 상인들이 생각할 때는 일시적으로 이걸로 인해 상권에 도움이 된 거는 기정사실이고, 그리고 또 우리 영세민들 힘든 분들에 준해서는 아주 큰 도움이 됐죠.
예.
됐고, 우리 중산층에 비례해가지고 또 뭐 고위층들은 큰 자기들한테는 이미지가 그렇잖아, 그지?
그러니까 돈. <laughs>
하지만 이거는 이제 민생 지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영세민을 위해서 정부에서 만드는 정책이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차등 지급은 했지만은도 실질적으로 그 가진 사람한테는 돈 뭐 십몇만 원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우리 참 애로운 저소득층에 있는 생활비 보상자라든가 정말 그 숨어 있는 애로운 분들한테는 큰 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예.
그러고 또 전통시장 특히 이 활용하는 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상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상인분들도 여러 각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나중에 차후에 그러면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헬스로 세금으로 가지고 다 이루어진 그런 사업인데 차후에 우리 자손들은 그걸 빚을 다 어떻게 갚나, 예, 그런 우려도 있고 그런데 일단은 지금 현재 현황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영시민을 위한 그런 정책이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도 일단은 뭐 숙고를 하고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 싶어요. 나중에 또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 해가지고 그런 부분을 해결해 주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꼭 특별히 필요한 SOC 사업에 예산을 투입하는 것보다 정말 우리 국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정책이 저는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유, 그거는 뭐 당연합니다.
물론 미래에 대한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 부담을 준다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만 미래는 우리나라가 더 잘 살 수 있는,
그렇지요.
경제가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생각도 우리가 해보면서 기대하면서 생각해야 되는데, 굳이 우리가 지금 조금 썼다고 해서 이게 나라가 망한다 라는 그런 극단적인 사고를 가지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방송을 진행하면서 조금 무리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
물론 무분별하게 예산을 낭비하는 것은 지양해야 되겠지요.